이분이 부부싸움을 많이 하시나 봐요. 혀에도 약간 좀 살이 찌지 않았을까. 술, 담배에도 약간 쪄들었는 목소리일 수도 있어요. 이분은 약간 살짝 조울증일 수도 있어.
서울 사는 19살
1000명의 여자를 만나본.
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에 사는 잘 부탁드립니다. 밥은 잘 먹었고?
망했다. <laughs> 망했다. 또 남자였어. 아, 나 <clears throat> 남자도 많이 만나봤는데. 근데 남자가 나올지 전혀 예상도 못했어요. 네.
픽업아티스트 같은 경우는 연애를 뭐 많이 했을지 모르겠지만 목소리에 관심이 없어요. 아유, 어떻게 하면 그냥 뭐 술자리에 데리고 가볼까.
폰팅남 분 아까 이 다양한 여성분의 얼굴이 있겠지만 이제 매치하기는 어려울 거예요. 안 만나봤으니까.
아, 저와의 대결에서는 픽 다운 아티스트가 될 거다. 좀 많이 다운되실 거예요.
죄송한데 너무 재미없었어요.
누가 더 잘생긴 것 같습니까?
아, 뭐 그거는 제 입으로 꼭 말해야 됩니까?
I'm going to tell you that I don't know. But I bet you what, I know how to find the answer, and I will find the answer.
백인일까요, 흑인일까요?
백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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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인. 흑인 같으면 약간 좀 리듬이 있어요. 영어 듣기 평가하는 느낌이었어요.
저는 조금 더 전문적으로 말하자면 촐싹거리는 느낌이 없어요. 흑인들 왔어! 막 이렇게 하면서 약간 뭔가 얇아야 되는데.
I'm the type of person, if you ask me a question.
아, 미니게임이라고요? 아유, 우리 저기. <laughs>
Round 1.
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강수지고 저는 지금 용인에 살고 있고 방금 전 일어나서 그런지 너무너무 피곤하네요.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래요.
2번, 1번 갈렸습니다.
아, 일어나자마자 이런 걸 한다라는 거는 일단은 굉장히 외롭다, 이분은.
사실 이번 여자 아까 나왔던 여자예요. 이 중복된 게 정답일까 아닐까 고민했지만.
아니, 이거 무슨 뭐 기출문제가 따로 나돌아다니는 거 아니에요, 이거? 나도 나 한 번도 못 봤는데?
약간 소리가 늘어졌거든요. 늘어지시면 목소리 늘어진 얼굴 관상이 있어요. 네.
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강수지고 저는 지금 용인에 살고 있고 방금 전 일어나서 그런지 너무너무 피곤하네요.
대변 보시는 줄 알았어요.
Round 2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에 살고 있고요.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습니다. 제 성격은 주변에서 밝다 못해 해맑다라는 소리를 많이 듣고요. 그리고 좀 원만하고 유순한 편이다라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. 그리고 제 취미는 뭐 집에 있을 때는 방 청소하는 것도 좋아하고 영화 혼자 보는 것도 좋아하고 그리고 운동도 좋아해서 요새는 요가를 배우고 있습니다.
아, 그냥 만나고 싶네요, 이분은.
어렵네요.
뭐 그냥 맞추고 싶지가 않고 만나고 싶어요.
요가한다는 얘기에 살짝 상상해봤는데요. 네, 왠지.
아, 근데 뭐 몸매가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쉽지 않을 텐데.
네.
나는 약간 저 요기 다니엘 씨 닮으신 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
솔직히 1번 얼굴이 안 보여요, 전. 에라 모르겠다 그냥 했어요.
아, 이 사람 인생 위험하게 살았네. 뭐 아니면 도로 가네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에 살고 있고요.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습니다. 제 성격은 주변에서 밝다 못해 해맑다라는 소리를 많이 듣고요. 그리고 제 취미는 뭐 집에 있을 때는 방 청소하는 것도 좋아하고 영화 혼자 보는 것도 좋아하고 그리고 운동도 좋아해서 요새는 요가를 배우고 있습니다.
야,
목 빼는 운동했을 거야. 네.
야. 아니 무슨 요가를 목으로만 하나?
Round 3.
친구야, 안녕.
저는 몇 살이냐고요? 애교살. <laughs>
어? 약간 흥이 있잖아요. 흥이 있는 얼굴을 고르겠습니다.
아, 예전에 이거 아까 변기수 씨가 하던 나불나불이라는 개그 있거든요. 아까 변기수 씨 닮은 사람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친구야, 안녕.
저는 몇 살이냐고요? 애교살. <laughs>
직감으로 가나? 난 좀 생각을 하거든요. 이분은 직감으로 그냥 바로 가시네.
아까 1라운드 해보니까 생각하면 틀려요, 저는.
네.
그냥 맞춰야 돼요.
Round 4.
너무 외롭다. 나 눈물이 난다. 내 인생은 이토록 화려한데.
2번을 선택하셨습니다.
코인 노래방에서 혼자 부른 것 같거든요. 아까 좀 많이 형편이 좀 어렵다, 이 사람은.
아, 저는 이거 들어보니까 코에 소리가 걸려있어요. 예, 콧구멍이 커야 됩니다. 네, 콧구멍이 큰 사람입니다, 이거. 그냥 질러요, 그냥 질러.
네, 성향.
이 돈 그냥 포기한다 생각하고.
제자로 들어가고 싶어.
너무 외롭다. 나 눈물이 난다. 내 인생은 이토록 화려한데.
요즘에는 그 남자분까지 좀 픽업을 하시나 봐요, 이분.
Final round.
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?
못 지낸다, 못 지내.
자, 2번 선택했습니다. 1번 갈렸습니다.
노래 부르고 난 다음에 약간 좀 웃었잖아요. 그러니까 입꼬리가 좀 올라가신 여자분을 좀 고르면 괜찮을 것 같아. 예.
약간 소리가 이렇게 알맹이가 모여 있더라고요.
아, 자꾸 알맹이를 좋아하네, 이 사람이.
알맹이 좋아합니다. 네. 약간 사각턱이 강세요. 그러니까 갸름하지 않고 약간 이렇게 됐겠다?
승패를 떠나서 좀 즐거웠어요, 진짜로.
네.
제자로 들어가고 싶어요.
우리 쇼미더머니 보면요. 본선까지 올라가면 이제 음원 하나 얻고 기분 좋게 떠난다고 하잖아요. 저도 지금 그런 느낌입니다. 네.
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? 거기 잘 지내니?
와, 힘들었다.
되게 대단하셨고요.
네. <laughs>
하지만 본인은 폰팅 여와 통화만 했지만 저 여자 다 만나고 다녔습니다.
네. 아, 그래서 내가 부러워하는 거예요.
내가 위너예요.
<laughs>
전 찍는 게 아니라 사실 분석해서 맞추는 거예요. 자꾸 틀리네요, 저. 틀렸네요. 틀렸습니다. 어저께 파티 때문에 보드칼 너무 많이 먹었어요.